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내 이름은 츠츠지. 이건 내가 이십 대였을 때 겪은 일이다. 어, 누구지? 어, 뭐? 스토커? 확실한 건 아닌데 요새 누가 자꾸만 내 뒤를 밟는 것 같아서.
경찰에 신고했어?
가보긴 했는데 피해를 입은 건 아니라서 당장은 순찰 강화 말곤 해줄 수 있는 게 없대. 그렇구나. 아, 그러면 너 당분간 우리 집으로 올래? 어? 아, 아니야, 됐어. 민폐잖아. 민폐라니, 우리 사이에. 내가 도와줄게. 고마워. 신세 좀 질게. 잘 생각했어.
잘 생각했어.
그렇게 해서 한동안 친구 집에서 신세를 지게 되었다. 목욕물 받아놨으니까 씻어. 고마워. 어? 목 뒤에 웬 상처가 있는데? 아, 이거? 예전에 우리 집에 강도 들어왔을 때 생긴 상처야. 강도? 내가 여덟 살 때 혼자서 집을 보고 있었는데. 아, 엄마 언제 와? 아,
<laughs> 꼬맹이 하나뿐이잖아. 소란 피우지 마라. 얌전히 안 있으면 죽여버린다. 야, 꼬맹이! 돈 될 만한 거 어디 있는지 불어!
그, 그런 거 몰라요. 모른다고요.
하, 언제까지 입 다물고 있나 보자. 야,
벽, 벽장 서랍 안에 있어요.
알고 있었네 뭘. 어, 아이씨, 짭새는 왜 뜨고 난리야, 씨.
돈을 훔치기 전에 범인이 도망쳤는데 바로 경찰에 붙잡혀서 교도소로 갔지 뭐. 그런 일이 있었구나. 많이 힘들었겠다. 벌써 몇 년이나 지난 일인걸 뭐. 스토커도 그냥 기분 탓이었으면 좋겠다. 그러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이사 준비는 해두려고. 그 후로 친구인 유리와 카린네 집, 지인 집을 전전하다가 한 달 후 이사할 집이 정해져서 일단 집으로 돌아가기로 했다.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얼른 들어가야겠다. 누가 쫓아오나 봐. 제발 사람 살려요. 아, 도와주세요. 누가 자꾸 절 쫓아와서.
너일 줄 알았어.
네?
나 기억 안 나나 봐. 그때 네 몸에 상처낸 장본인인데. 소란 피우지 마라.
어? 그때 그 강도라고?
내가 누구 때문에 빵에 처박혔는데 이 죽일 놈의 꼬맹이 오늘이야말로 끝장을 내주마!
잠깐! 그 사람한테 손대!
마! 이 새끼가 지금 못 들라는 거야! 그만두지 못해? 이거 안 나? 어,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네.
저, 저기, 도와주셔서 감사해요.
아, 아니, 저는 그게 다친 데는 없어요.
이분이 구해주셔서 괜찮아요.
다행이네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아니요, 뭘. <laughs>
저, 근데 절 계속 쫓아왔던 사람이 혹시...
아, 죄송합니다.
어... 그리고 나를 습격했던 강도범은 살인 미수 혐의로 그 자리에서 현행범으로 체포되었다. 그 남자가 복역을 마치고 이, 삼 년 전쯤에 출소했다는 사실은 알고 있었다. 그런데 길을 가다가 우연히 발견한 날 보고 긴가민가해서 주변을 살피고 있었다고 한다. 일흔도 넘은 몸으로 날 습격하다니. 그리고 날 구해줬던 그 남자는
저희 아들이 확실합니다.
내가 살던 아파트 맞은편에 사는 집의 외동아들이었다.
정말 신뢰가 많았습니다. 저번에 역에서 당신을 슬쩍 봤어요. 민폐라는 건 알고 있었지만 꼭 한번 대화라도 나누어 보고 싶어서. 저희 아들이 폐를 끼친 점 사과드립니다. 어떻게 사과드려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아니에요. 저야말로 구해주셔서 얼마나 감사한데요. 위험한 순간에 달려와 주셔서 고마워요.
츠츠지 씨, 저 그럼 혹시 전화번호 좀... 아이, 그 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 인마!
그렇게 나는 무사히 이사를 마치고 아무 일 없이 평화로운 나날을 보낼 수 있게 됐다.
무사해서 다행이다. 스토커가 생명의 은인이라니 별일 다 했네.
<laughs> 날 구해준 그 사람과는 마지막 악수를 끝으로 더는 만나지 않았다. 정말 그땐 감사했어요.
아니에요. 오히려 제가 사과드려야 하는데.
그럼 전 이만 가볼게요.
잠시만요. 만약 제가 그 스토커가 아니었다면 절 남자로 봐주셨을까요?
네, 그럴 수도요. 몸까지 날려가면서 구해주신 건 멋있다고 생각했거든요.
저 이제 절대 남한테 피해주지 않고 살게요. 츠츠지 씨, 고마워요.
그로부터 십 년이 지나 나는 이사한 곳에서 만난 사람과 결혼했다. 그때 있었던 일을 이야기했더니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하겠다면서 남편이 복싱을 배우고 있다. 그분도 잘 지내셨으면 좋겠다. 저기로 가보자.
그러자, 자기야.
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ストーカーがいるだけでも恐ろしいことなのに、昔のトラウマ強盗犯に出会うなんて恐怖しか感じませんよね。あの時、ストーカーさんが勇気を持って助けてくれなかったら最悪な事態になっていたかもしれません。と思いましたが、そもそもストーカーさんのせいで怖い思いをしてしまっていたので、どっちにせよやめていただきたいですね。何はともあれ、終わりよければ全てよしです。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た、ストーカーダメ絶対と思った方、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